올리브토토.
정무역 패턴.
정무역 패턴은
일정한 패턴에 의해 각 팀들의 연속된 경기 결과를 토대로 다음 경기 결과를 예측하는 확률을 높이는 패턴입니다. 연속정 패턴. 연속정배 후 다음 경기는 역이나 무가 나올 확률이 높은 경기. 연속역 패턴. 연속역배 후 다음 경기는 정이나 무가 나올 확률이 높은 경기. 연속무 패턴. 연속무배 후 다음 경기는 정이나 역이 나올 확률이 높은 경기.
본 패턴은 정무역 3가지입니다.
개인 의견 없이 패턴 그대로 올려드립니다.
초안은 보통 투마킹이며 패턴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
본자료는 개인적인 분석 패턴입니다.
100% 맞지 않습니다. 참고용으로만 봐주세요.
질문이나 비방글 사양하겠습니다.
본 영상은 수익 창출이 단 1%도 없습니다.
개인적인 사정으로 영상 업로드가 안되거나 중지될 수 있습니다.
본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승하세요.
안녕하세요, 올리브토토입니다.
본 음성은 인공지능 성우 서비스 타입캐스트에서 제작되었습니다. 인공지능 성우 강수정 기자,
이승주 기자와 함께합니다. 지트 타이캐스트 A.
보시는 결과는 각 팀들의 최근 경기나 상대 전적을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닌 제 패턴상 나오는 결과를 표시해 놓은 것입니다.
승무패 정무역 패턴 시작합니다.
한 주간 다들 건승들 하셨나요?
지난 승무패 18회차는 총 3개의 패턴이 나왔으며 모두 들어와 주었습니다. 이번 주 19회차는 드디어 EPL이 돌아왔네요. 개인적으로 좀 반갑습니다.
3번 경기 원정 강원FC의 2연속 역배입니다. 역배를 제외하고 정무로 예상합니다.
다음 5번 경기 홈리즈의 3연속 무배 패턴입니다. 무를 배제하고 승패로 예상합니다.
다음 8번 경기 홈 리버풀의 4연속 무패입니다. 역시 무를 배제하고 승패로 예상합니다.
개인적인 의견으로는 7번 경기 홈맨시의 무패가 좋아 보입니다.
2021년 승무패 19회차 정무역 패턴 초안은 이렇습니다. 들어올 확률이 큰 순서, 패턴과 주의 패턴 순서로 분류하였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.
2021년 EPL 경기가 승무패에 처음 들어온 경기라 이변이 나올지 아니면 정배데이가 될지 모르겠네요. 가볍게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.
그럼 이번 주도 건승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